또 다 할 것 같아. 어.
어.
어, 지금 안 닿아요.
우리 형성님 스윙 보면 확실히 백스윙이 되게 리듬이 일단 좋은 것 같고 되게 보면은 확실히 채를 돌려주네요. 백스윙 할 때.
약간 테이크백까지는 가고 여기서 약간 여기 위에 이렇게 받치는 약간 느낌으로 올리려고 딱 여기까지만 한다는 느낌으로 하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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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예, 예. 아, 살짝 오른손 위에 이제 채를 얹는다.
여기서 약간 오른손 이 오른손 바닥이 약간 저쪽을 보고 있는 듯한 느낌?
예. 어, 어.
처음에 이제 골프를 배울 때 하도 이렇게 하라는 말을 많이 들어가지고.
예. 예. 저도 요새 저게 꽂혀 있는데 릴리스를 할 때 오른손은 어떻게 보면 살짝 그 채를 약간 얹는다는 느낌?
응. 응. 진짜 둘 때문에 미쳐버릴 것 같아요.
둘 다? 두 분 때문에?
<laughs> 어, 두 분 때문에 미쳐버릴 것 같아요.
왜, 왜?
아니, 물어보지 말든가. <laughs> 음. 저게 얹으면 안 돼. 어. 음, 저게 얹으면 안 돼.
왜 얹으면 안 된다? 오, 구십칠 마일.
나봐. 아유, 참. 자, 봐봐요. 접시에 얹은다는 표현이 잘못됐다는 뜻이 아니에요. 이렇게 서 있을 때 접시예요. 그럼 내가 옆에서 봐봐요. 서 있을 때 접시를 이런 느낌에 드는 거예요. 그죠? 들었죠? 그러면 내가 숙이면 이 접시는 어떻게 될까요? 쏟아지겠지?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돼야 돼요. 그러니까 서 있을 때 기준으로 접시를 맞춰야 돼. 숙인 상태에서 접시를 붙여봐요. 받쳐봐요. 여러분들 앞으로 배꼽 인사를 살짝 한 다음에 접시 같은 걸 들었다고 생각해봐요. 어디가 튀어나온 느낌이에요? 어깨가 올라온 느낌 안 나요? 한번 해봐요. 다 같이 앞으로 숙인 상태에서 접시를 받쳐봐. 그러면은 어깨가 이렇게 나오지 않아? 이러면 힘을 못 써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잘못된 게 뭐냐면 이 손바닥 끝 방향이, 이 방향이 내 골프공 치는 방향이에요. 힘쓰는 방향이에요. 이렇게 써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를 있으면 어디로 쓰냐면 여기로 쓰는 거야. 그래서 이 손바닥이 이 라인이 본다면 골프공을 보고 있어야 돼요.
아, 힘이 지면으로 집중되지 않는다.
그렇죠. 요렇, 요, 요, 요렇, 요렇게 보고 쳐야 돼요. 그러면 요걸 요렇게 만들면 이걸 만들어서 치셔야 돼요.
네.
그래서 스피드가 안 나오는 거야.
이 정도면 잘 나는 거 아니야?
어, 자기는 이제 본인은 백 마일 치고 싶다 이거죠.
음.
어, 그러니까 사실 앞에 최영석 군이 제 처남이에요.
네.
사실 처남한테 욕하긴 힘들잖아요. 저희 장모님이랑 장인어른을 보면 깜짝 놀랄 건데, 제가 이때까지 욕을 한 번도 안 하다 골프 치면서 욕을 많이 해요.
아니, 그런데 둘이 원래 친하잖아요.
어, 아니, 친하죠.
형 동생처럼 지내고 그래.
어, 예. 제가 사실 게임할 때는 욕을 많이 먹었는데, 이제 반대 입장이 돼서 이제 욕을 많이 하는데, 이제 욕하는 게 아니라 이제 애정의 이제 행각인데, 이게 바닥이 골프 방향을 봐야 돼요. 사실
아, 그럼 형성님의 스윙 중에 가장 고쳐야 될 백스윙의 포인트는, 아, 너무
그쵸. 너무 낮아요. 그러니까 야구 스윙처럼 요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포지션을 때리는 스윙이라면 상당히 빠를 거예요.
근데 여기를 치는 형태의 스윙이라면 상당히 저도 느려져요. 속도 소리를 봐봐요. 이걸 강제로 눕힐게요. 어때요? 요 소리랑 약간 세울게요. 어때요?
이 번이 훨씬 빠르.
이 번 속도가 훨, 소리가 훨씬 빠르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거는 접시는 여러분들한테 이미지고, 어, 접시 같은 건 사실 누가 해야 되냐면 백스윙을 하는데 왼팔로 백스윙을 못하는 골프 더 초보들, 그런 분들은 올라갔을 때 딱 힘을 빼라고 이런 접시의 형태의 느낌이 받는 거고, 여러분들이 접시를 하면 이렇게 뒤집어 까져요. 자, 그러면 여기서는 이쪽 속도는 빨라요. 근데 이 느낌으로 아래로 하면 이 소리인데, 약간 이 골프채 사선이 내 골프공을 바라보고 있으면 빨라지는 거예요, 소리가.
오.
이해되죠?
아, 그러면서 클럽 스피드가 느는 거야?
그치. 스피드는 이 조합이에요, 조합. 그래서 무슨 느낌을 알아야 되냐면 요 느낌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선수들이 alignment stick으로 비거리 훈련을 하는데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나 임영웅은 티에스로 시작합니다. 모든 영웅들의 샴푸. Trust 티에스.
네 단계로 쪼개서 하는데, 자, 첫 번째가 위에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가슴 높이, 그 다음에 허리, 그 다음에 임팩트, 그 다음에 풀스윙이에요. 이렇게 네 개예요. Top, 가슴, 허리, 임팩트, 풀스윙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첫 번째가 여기, 두 번째가 가슴, 두 번째가 허리, 두 번째가 임팩트, 그리고 여기로 휘두르는 거. 이 라인을 만드는 거예요.
열 번만 보여줘.
<laughs> 자, 한 번만 더 보여줄게요. 자, 근데 이 채를 잘 봐야 돼.
아니, 근데 그게 어떤, 그렇게 나눠서 하는 효과가 뭐, 뭘 위해서 나눠서 하는?
이게 헤드를 먼저 보낼 줄 알아야 돼. 해봐요. 이게 소, 이게 되게 이렇게 쉽게 될 것 같잖아요.
네.
이게 생각보다 쉽게 안 돼요. 이게 손으로 해도 이렇게 봐봐요. 큰 각으로 휘둘리고 몸으로 하면 아예 안 휘둘러져요.
아, 근데.
근데 이 손하고 손 느낌하고 상체 느낌하고 조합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결국 여기로 세트로 이어가서 스윙을 만들어서 하려면 이 자기가 제일 이상적인 라인을 파고 들어와요. 그래서 약간 군살을 뺀다는 이미지예요. 잘 봐봐요. 그러니까 옆에서 봤을 때 라인을 봐봐요. 이게 어디로 튕겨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오죠. 그리고 두 번째도 라인, 라인, 이런 느낌이 나야 돼. 근데 여러분들이 하면 접시가 되면 여기, 여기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마지막엔 결과적으로 빠를 수가 없어요. 이게 한 큐에 빠르게 내려와야 되는 거라서 이게 튕겼다가 이런 느낌으로 내려와야 돼. 근데 이렇게 라인을 만들어서 내려오면 이게 빠를 수가 없어요. 이해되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자기의 가장 이상적인 자리를 잡는 느낌은 이 느낌이 돼야 돼. 이렇게 돼야 사실상 요 느낌만 가지고 스윙을 해도 이 느낌이 나온다니까? 근데 와봐요, 형서. 와봐, 형서. <laughs> 어. 자, 너 해봐. 저거 봉 해보자. 낮춰봐. 더 낮춰. 원래 하던 느낌으로 해봐. 어, 해봐. 탕 튕겨봐. 뭔가 느낌이 이상하죠? 아까 저랑 느낌이 많이 다르죠? 이게 어디로 튕겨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오죠. 그리고 두 번째도 라인, 라인, 이런 느낌이 나야 돼. 뭔가 느낌이 이상하죠?
아, 아,
약간 옆으로.
어, 그렇죠. 어, 위로 휘어가는 느낌이 보이죠? 그러니까 만약 골프공이 여기 있었으면 엄청 이상적으로 맞았을 거야.
야구 스윙을 할 때 더,
그렇지. 어, 저 퍼포먼스는 그러니까 잘못된 스윙은 아닌데 파워가 아래로 전달돼야 돼.
그러니까 약간 나는
그치. 어, 이렇게 사선으로 이쪽으로 오지.
슬라이스.
어, 어, 그치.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오지. 한번 다시 해봐. 그렇지.
난 약간 옆으로 되는 느낌이긴.
그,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더 끝을 올려줘야지. 약간 더 요렇게 돼야죠. 약간 더 숙여볼까요? 그렇지. 이런 느낌에 한번 해보자. 그렇지.
아.
그렇지. 그리고 휘둘러. 그렇지. 저래야 빨라져. 근데 다시 눕혀서 한번 해봐요. 그걸 빠르게 해봐요. 그러면 어디로 빨라요? 공중으로 빠르잖아. 나는 왜 연습 스윙은 빠른데 실제로 골프공을 치면 약해가 이런 이미지 때문에 그런 거야. 막상 골프공을 맞춰야 되니까 파워를 못 내거든요. 다시 탑을 올려서 더 들어야지. 그렇지. 근데 앞으로 살짝 숙여주고. 그렇죠. 그렇지. 그리고 휘둘러. 그렇지. 그렇게 나와야 볼이 저 티가 맞으면서도 자연스럽게 스윙이 되기 때문에 저 이미지가 이루어져요. 생각보다 저걸 튕기는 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형성님의 아까 문제는 약간, 약간 쉽게 얘기해서 그 척추각을 조금 더 숙였어야 되고.
그죠? 그쵸? 아니, 척추각을 숙여야 되는데 이 느낌이 여러분들이 파워를 느끼기 엄청 좋은 자리예요. 왜? 근육이 쥐어 짜지거든요. 응축시켜 놓으니까 내가 힘이 세다고 느끼는데 막상 채는 힘 전달이 잘 안 돼요. 등 근육만 느낄 뿐이지. 그렇지. 근데 또 위로 가려고 그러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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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휘둘러야지. 그러면 드라이버를 그렇게 한번 쳐보자. 이 라인을 느꼈으니까
근데 되게 힘이, 스윙에 힘이 많이 들어간 느낌.
음. 드라이버는 파워풀하게 치려면 힘이 들어가야죠. 탑이 더 들어야 되고 숙여줘야죠. 그렇지. 그렇지. 그런 느낌이지. 바로 떨궈서 강하게. 그렇지. 그걸 느껴봐. 그렇게 쳐봐. 그렇지. Good. 봐봐. 이러니까 백 마일 넘어가잖아.
이래야 마일이 넘어간다니까?
내가 맞추기는 조금 어려운 방향이 달라지니까
그치. 왜냐면 속, 속도가 평소에 해오던 연습이 아니어서.
아까 사실 한 구십칠 마일
그쵸.
손이 너무 빨리 지나간 느낌.
정도.
그쵸. 속도가 너무 빨리 지나가서 헤드를 못 맞추겠죠. 근데 이거는 연습하면 되니까. 이래야 마일수가 넘어간다. 키가 참고로 백육십밖에 안 돼요. 근데 백 마일 나오잖아.
컨미가
<laughs> 어. 아, 백칠십인가? 아, 내가 한 백팔십 되니까.
백구십 아니?
<laughs> 그건 너무 같고.
어.
그렇지. 그렇게 때려야지. 봐봐. 이래야 백 마일이 넘어간다는 거지.
그냥 쳐도 백이 넘어가.
그렇지. 그냥 쳐도 백이 넘어. 이게 스윙을 막 접시를 받치고 이런 얘기가 아니라니까.
어.
말 들어야 되겠어? 안 들어야 돼?
대박이다.
어.
아니, 지금 백 마일이 옛날엔 약간 쥐어짜서 넘어가는 느낌이었으면 지금은 기분이 어때요?
옛날에 약간 갈비뼈 폭발시킨다고 생각해야 겨우겨우 한 번씩 나오는.
예.
아니, 좀 말씀을 드리면 도합 십 단이에요. 그러니까 합기도랑 여러 가지 단증을 합쳐서 십 단인데 운동 센스가 좋은데 말을 더럽게 안 들어요. <laughs> 어. 그러니까 자기가 막 낮춰서 연습을 막 팔꿈치를 모아야 돼요. 접시를 모아야 돼요. 한참 피디님하고 같은 소리를 많이 했어요. 헤드를 좀 닫아요, 형석 씨. 헤드를 더 닫아봐. 약간 지금은 우리 레벨에서는 아직 못 닫으니까 이렇게 닫아봐. 이렇게 그립을 잡아봐요. 어. 왼쪽으로 가도 좋으니까. 근데 top 올리는 느낌 똑같이 가고. 그렇지, good. 이렇게 들어가야지. 봐봐요.
우와.
마일이 넘어가잖아. 아까 구십이에서 잘 때리면 구십사 요 정도밖에 안 나오는데.
여기 이제 강하게 강하게 한번 쳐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지금 궤도만 생각했는데.
그렇지, good. 봐봐, 이렇게 때려줘야지.
음.
응.
오, 백 마일 계속 넘고 있어요, 지금.
응.
네, 안 넘어간 적이 없는데?
응. 응. 그러니까 골프는 라인이 이해도다. 요 라인의 이해도예요. 그러니까 이걸 내가 얼마나 빠르게끔 내리길 수 있는 이미지를 만들면 좋은데, 여러분들이 이걸 강하게 튕겨 보면은 자, 이렇게 풀린다. 그러면 그립이 못 잡는 거라든지 아니면 바디의 타이밍이 안 맞는 거예요. 근데 힘을 쓰는데 자꾸 이런 느낌이 나요. 아니면 이게 바닥을 찧어요. 그러면 이제 너무 서 있는 거겠죠. 그런 사람들을 좀 눕혀줘야 되고, 우리는 딱 여기서 골프채 앞으로 이어가는 느낌으로 연습을 해줘야 여러분들의 비거리가 확장이 확 됩니다. 이게 스윙이라는 게 만든 게 아니라 가, 자기가 가장 이상적인 라인을 만들어서 치는 거예요. 그래서 무언가를 만들기보다는 이렇게 자기 헤드 라인을 이해하면서 연습을 해보시면 비거리가 더 증가해요. 어설픈 손목 lagging과 body turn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 헤드가 탄력을 잘 받아서 내려올 수 있게끔 연습을 해보시면 여러분들의 숨은 비거리가 늘어날 거니까 꼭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고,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